뭐야?
비로
그렇게 됐어. 징크 살려, 징크 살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빼야돼, 빼야돼, 빼야돼. 오리아나 궁 나이스. 어, 스킨을 제일 안 쓰는 게 수행사제잖아. 이 수행사제로 가자. 어때? 어때 친구들? 불꽃 리신, 불꽃 리신이 뭐야 이거? 폭풍용 가자고요? 알겠습니다. 그러면 폭풍용, 아, 마지막에 폭풍용 했습니다. 이거는 저 라이어 코리아의 실수네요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
오직 나
아, 그냥 하드 피지컬로 쓸어 담아야겠다 그냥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.
영혼을 여시오.
오리님, 저 레드 먹고 이렙 갱 미드감 라인 땡겨주삼. 프리나 피 빼드림.
내 수련에 비하면 이 정도 전투는 아무것도 아니.
라인 미는 거야? 아, 땡긴다. 오케이. 일 레벨 때 갱을 가야 이게 꿀맛이야. 미드 일 레벨 때 갱. 뭐야, 와드야? 실화야? 야, 이 렙 갱 예상하고 여기다 와드 했어? 개고수인데?
내 균형을 무너뜨리다니.
오케이. 여기까지.
난 속죄
적을 처치했습니다.
수고하세요. 안 될 줄 알았지.
수행으로 다져진 승리라오.
안 될 줄 알았지. 응, 응, 나도 있어. 수고하세요. 친구들.
평생 수행 시오.
응, 너 죽었어. 잘 가세요.
나는 쇼진의
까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불꽃이
<laughs> 그래, 이런 캐릭 해야 돼. 다이나믹하고 얼마나 재밌어. 어? 아, 진작 리신 할걸. 아, 싱. 아! <laughs> 야, 방향 맞았는데.
기상언니 별풍선 쉰 개 룰렛 가능.
아, 딱 진짜. 아, 패치돼가지고 오 센티미터만 길어졌으면 맞았다.
손가락 삼십 초 휴.
오예 빠센. 형님 여자는 편지에 약합니까?
어, 맞아.
오늘 값진 시험을 치를 것이오.
은채도 편지 써주는 거 되게 좋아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.
적을 처치.
일로 와. 너희 끝났어. 일로 와.
실력 없는 자신감뿐이시오. 지피지기면
아, 카타가 또 왔네. 아, 이거 당연히 내가 잡히는 각이기 때문에 카타가 안 왔으면, 어, 카타가 잡겠지 라고 생각하고 안 왔으면 내가 잡았는데 이거 아쉽다. 풀 있나? 어, 나이스. 이러면 둘 다 잡혔다. 오, 오, 이거 좋은데?
난 절대 쓰러지지 않소.
구경할 만해, 구경할 만해. 기대할 만해.
마찬가지요.
나이스. 아, 까비. 아, 깨비 아쉽다. 할만하다. 강타 미리 하나 써놓자. 왜냐면 이번에 강타 구백 강타라서 혹시 정글러 왔을 때 대처하려면 구백 강타가 필요해. 근데 먼저 잡겠는데?
망설이
응?
모기 따윈
들어왔다. 아, 까비. 아, 공 삼 초인데.
감각을 넓히시오.
어, 공 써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했는데 다행이다. 아! 아, 야! 아! 아! 일로와. 죽을래? 나 화났다!
누구 오빠님 별풍선 쉰 개 룰렛 결과는 빠생.
죽을래!
아,
수신료를 내야 하는데 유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에이씨. 까비. 다 잡고 싶다. 다, 다, 다 부셔버리고 싶다. 아, 다 뭔가 부수고 싶다. 다 피지컬로 다 그냥 부숴버리고 싶다. 아, 방금 럭스도 내가 잡는 거였는데. 에이, 개같은. 뭐야? 뭐야, 내 거야. 아주 요즘 미드들 버리장머리 없게 블루를 지 맘대로 가져가려고 해? W 써, W 써! 나이스.
오늘 값진 시험을 치르소서.
맞아, 무조건 맞아. 뛴다, 얘 뛴다, 얘 뛴다.
자비를 베풀지 않겠소. 힘스럽게
개구시다 세트. 스킬 박으려고 할 때 강타 박아주시고.
모기 따윈 필요 없소.
나이스 개구. Top에다 풀어주자. Top 어차피 그 네 칸까지는 혼자 못 미는 각이기 때문에 풀어줘서 이득을 도모하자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씨씨기가 좀 많구만. 이것은 헤르메스의 발걸음이다.
어디로 가야
모든 씨씨기 내가 다 발로 차버리겠어. 좋다. 차근차근 잘 풀리고 있다. 일단 top을 좀 망쳐놔가지고 그것이 그것이 다행이야.
학살 중입니다.
오케이?
기꺼이 감당하겠소.
하! 와! 와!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내 여정이 날 이곳으로 이끌었소.
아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씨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!
든지 더 덤비시오. 영웅은 아직 풀려나지.
와! 와!
육체 영혼.
학살 중입니다.
그대의 영혼도 안식을 찾기를.
더블 킬.
자식들 결국 다 잡아냅니다.
뻔히 보이는
오케이.
이 순간을 위해
비전 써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안 써? 그럼 잘가! 잘가! 잘 가라고!
제압되었습니다.
기회는
룰루씨 거대하게 해주세요. 오케이! <laughs> 애석이 녀석 아주 그냥 리신으로 폭발을 시켜버려야 돼. 어? 스트레스가 다 풀리는구만. 이러니까 리신도 머리가 나지. 어? 만병의 근원 스트레스가 사라지니까. 개구.
오만
오케이. 뭐야? 블루 먹었어? 유유. 블루 이제 이제 드리겠음. 이 블루는 저한테도 중, 중요해서 어, 지성지성. 오케이. 저 친구 마음 상했을 수도 있어. 근데 그걸 저 표현 안 하는 거 보니까 상당히 착한 친구야.
용을 꽃으로 갚아오.
어, 이 친구는 아, 제가 없어가지고.
내 수련에 비하면 이 정도죠.
오, 썼다.
끝없는 시간.
아우! 아, 조금만 더. 뭔가 조금만 더 합이 잘 맞았으면 다 잡았을 것 같은데. 이거 좀 아쉽구만. 와, 유튜브로만 봤는데 생방 처음 본다. 신기하네, 탈모. 제가 캠방을 안 하는데 뭐가 탈모가 신기하죠? 릴라씨, 그냥 저라는 사람 자체를 탈모라고 부르시는 겁니까?
용의 영 내게 다시
릴라씨, 한 번만 더 그러면 제가 고릴라 되는 꼴 보실 수도 있습니다. 저 상당히 무서운 사람입니다. 타워 못 밀었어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대의 여정은 여기까지.
전장의 지배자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응, 안 돼?
학살 중입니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개.
실수 그대
자식이 감히 버르장 머리 없는. 아, 아, 잠깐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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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, 제발.
용의
아, 카타리나. 아, 아, 조금만. 따, 전혀. 아, 기력이 딸려가지고 럭스를 못 잡았네. 아, 내가 세 살만 젊었어도 기력이 딸리는 일은 없었을 텐데. 아, 내가 지금 잘 못하고 있는 거야. 자, 지금 제 자신이 만족할 만큼 잘하고 있질 않아요. 내 자신의 종아리에 회초리를 때려주고 싶어요.
난 절대 쓰러지지 않소. 이번도 말
일단 보내자. 나이스. 밀당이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뭐야?
기도
그렇게 됐어. 증거 살려, 증거 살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빼야돼, 빼야돼, 빼야돼. 오리아나 궁 나이스.
제압되었습니다.
수행으로 다져진 승리라오. 평생 수행할 것이오.
더블 킬.
그대의 영
빠생. 아하, 애석이 녀석 죽어 마땅하다.
버티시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자식아, 가자. 아, 이제 궁 날렸다. 근데 럭스 궁도 있을 수 있는데. 아, 이런 개 같은 씨. 아, 이럴 것 같더라. <laughs> 싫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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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.
내 수련에 비하면 이 정도 전투는
아, 좀 기다렸어야 돼. 템포 기다려서 내가 다 조절해 줄걸. 아, 아, 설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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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는데. 내가 제일 좋아하는 게 뭔 줄 알아? 바론 먹은 적 패는 거.
도저히 막을 수
너까지. 좋지? 응, 강타 바뀌었어?
실력은 자신감뿐이쇼.
응, 느려졌어?
조심.
필드 끝나면 개고 살짝 빠지고 필드 주고 본죽하면서 이즈리얼을. 오케이, 이거 밀자 친구들.
파괴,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뺄까? 오케이. 어, 이 친구 정도를 지킬 줄 아는구만 이 친구들. 좋지. 여기서 용을 먹는 게 사실 인지상지형이긴 해. 어이.
와, 내 맘까지 다 가져가.
어? 어, 이게 무슨 도둑이야!
죽는 그
도둑이야! 얼굴 계란형, 머리 김. 와! 이걸 여기까지 와서 먹고 튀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게임 끝내면 되겠다 이제. 럭스랑 자크 남았으니까 게임 끝내자. 어떠냐? 이것이 바로 해물리신이다! 아하하하하.
스무 개 감사합니다.
제트테리님께서 이십 개 선물 고맙습니다.
해물 리신테리.
감사합니다. 어, 삼만 구천사백십사 딜로 딜량 일 등 넣으면서 이번 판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
기상원임 별풍선 쉰 개 룰렛 결과는 아싸 게이득 기가 막히는구먼.